예, 윤상현의원입니다. 어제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일 차 경선 결과 김문수, 홍준표, 안철수, 한동훈 네 분의 후보들께서 이 차 경선에 진출하셨습니다. 이제, 어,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되는 만큼 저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아주 중차대한 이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개헌 매니페스토에 대한 합의와 선언입니다. 지난 십이 칠 비상계엄을 통해서 팔십칠 년 헌법체제가 얼마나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지 여실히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헌이라는 것은 어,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 국가적인 과제입니다. 개헌은 우리 시대의 시대적 요구이자 시대 변화상을 담아내는 미래를 열어가는 국가통합의 에너지로서 국민, 정치인, 학계 전문가들이 전부 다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께서는 아주 미온적이십니다. 어떻게 보면은 반개헌 세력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국민의힘 후보자들은 개헌 세력이고 미래 세력입니다. 그래서, 어, 중차대한 이 시대적 과제인 개헌에 대해서 적극적인 입장 정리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개헌이라는 게 단지 정치권의 전유물이 아닌 국민과 함께하는 개헌이 되어야 된다라는 게 저의 일관적인 소신. 그래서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첫째, 개헌 매니페스토에 대한 합의 또 선언, 대국민 선언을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개헌의 어떤 입장 또 필요성 등에 대해서 국민적인 약속을 하고 경선 과정을 통해서 구체적인 이행 약속을 꼭 말씀해 주십시오. 둘째, 대통령 당선 즉시, 어, 대통령실 산하에 국민참여 개헌 헌법회의라는 기구를 만들어 주실 것을 대국민 약속으로 담보해 주십시오. 국민, 전문가, 사회단체, 시민단체가 총 참여를 해서 개헌 방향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국민과 함께하는 아래로부터의 개헌이 되어야 합니다. 셋째, 국회 내에서도, 어, 우리 정치권이 힘을 합쳐서 개헌 절차법을 제정을 해야 됩니다. 국회 내 헌법특위, 자문위원회, 또 공론조사 기구를 포함한 헌법개정 국민회의 등을 통해서 정치권도 함께하는 제도적 틀을 만들어야 합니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개헌은 시대적인 요구이자 시대적인 과제입니다. 이번 대선은 단지 정권 교체만이 아닌 시대의 전환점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후보자들께서, 어, 진심으로 개헌 매니페스토에 대한 선언 또 합의, 합의와 선언해 주실 것을 꼭 부탁드립니다. 아, 특히 어, 개헌의 불씨가 다시 꺼트려지지 않도록 꼭 대국민 약속, 책임 있는 약속을 해 주십시오. 이것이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우는 첫 걸음이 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